안녕하세요. 선우 대표 이용진입니다. 저는 34년 동안 중매를 해오고 있습니다. 그동안 젊은 세대의 전유물이었던 남녀 만남을 50대, 60대, 70대로 활성화시키려고 합니다. 60대 싱글 여러분들이야말로 만남이 꼭 필요합니다. 자녀들이 독립하게 되면 나의 인생이 시작되는데요. 혼자 살기에는 너무 긴 시간이지요. 여생을 함께할 분을 만나시는 게 어떠실까요? 또 결혼을 안 한 분들은 더 늦기 전에 만나셔야 합니다. 그래서 LA 옥스퍼드 팔레스 호텔에서 12월 21일 일요일 오후 2시에 60대 싱글 여러분을 위한 만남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그날 2시간 동안 5명에서 6명을 1대1로 20분씩 대화를 나누실 수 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이성 친구를 만나실 수도 있고요. 아니더라도 이를 계기로 해서 여러분의 좋은 만남을 연결해드리고 싶습니다. 비슷한 연령대 싱글들이 모이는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. 마음 편안하게 참석하셔서 좋은 만남의 기회를 찾아보시면 어떠실까요?